교과유형 육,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물건의 할인율 구하기라고 했어요. 할인율은요, 정가에 대한 할인받은 금액의 비율입니다. 그러므로 정가에서 할인 후 금액을 빼서 할인 금액을 구해주세요. 그리고 할인율을 백분율로 나타냅니다. 할인율은 정가분의 할인 금액 곱하기 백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문제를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어느 인형 가게에서 파는 인형의 정가와 판매 가격을 나타낸 것입니다. 할인율이 더 높은 인형은 어느 것일까요? 정가랑 판매 가격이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할인 금액 요것도 구해볼 수 있는 거예요. 곰 인형은요, 이만 원짜리를 만 칠천 원에 판매했기 때문에 삼천 원 할인해줬고, 토끼 인형은 만 오천 원짜리를 만 이천 원에 판매했기 때문에 삼천 원 할인을 해준 거예요. 그럼 둘 다 삼천 원 할인해줬으니까 그 할인율이 같을까요? 아니겠죠. 왜냐면 그 정가가 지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곰 인형부터 할인율을 구해봅시다. 정가가 이만 원, 그런데 할인 금액은 삼천 원. 할인율을 백분율로 표현하면 비율에 백을 곱해서 표현해주면 되겠죠. 백으로 나눴고요. 이백으로 나눠주었더니 요거는 십오 퍼센트 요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이번엔 토끼 인형이에요. 정가가 만 오천 원, 그런데 삼천 원을 할인을 해줬대요. 할인율 여기에 백을 곱해서 나타내 봅시다. 삼천으로 나누고 오로 요렇게 나눠 주었더니 이십 퍼센트 요렇게 표현됐네요. 그럼 할인율은 십오 퍼센트보다 이십 퍼센트가 더 높은 거니까 할인율이 더 높은 인형은 토끼 인형입니다. 이렇게 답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 만나봐요. 글을 읽고요. 어느 영화의 인기가 가장 많은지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가 영화는 좌석수에 대한 관객수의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예요. 나 영화는 좌석 이백오십 석당 백구십 명이 봤다라고 했네요. 그렇다면 좌석수에 대한 관객수의 비율, 요거 백분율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으로 나눠 주었어요. 그리고 이십오로 나눠 주었죠. 십구랑 사를 곱해서 이럴 땐 칠십육 퍼센트가 되겠고요. 다 영화는 좌석수에 대한 관객수의 비율이 이십분의 십일이에요. 백분율로 나타내 볼게요. 여기다가 백을 곱해 주었더니 오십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영화 인기가 가장 많은 건 뭘까요? 가, 나, 다 중에서 칠십육 퍼센트, 백분율이 가장 높잖아요. 따라서 이럴 때 나 영화를 골라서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 백분율의 크기를 비교해 답할 수 있습니다.